영을 포함한 여섯 개의 숫자 중에서 서로 다른 네 개의 숫자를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네 자리 자연수 중에 삼의 배수의 개수는 서로 다른 네 개의 숫자 가지고 네 자리 자연수를 만들어야 돼요. 우선 삼의 배수가 되려면 각 자리 숫자의 합이 삼의 배수가 되는 것으로 네 자리 자연수를 만들어야 되죠. 각 자리 숫자의 합이 삼의 배수라는 걸 조금 더 쉽게 풀면 각 자리 수를 삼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 합이 삼의 배수가 되도록 구성을 해주면 돼요. 이 숫자들을 나머지별로 분류하면 영, 일, 이, 삼, 사, 오. 네 개의 합이 나머지가 삼의 배수가 되도록 하려면 일, 이, 영, 나머지 삼 됐죠? 여기다가 나머지 영인 거 하나 더해주면은 네 개의 합이 나머지 합이 삼의 배수가 되죠. 또는 일, 이, 삼 됐고 일, 이 하면 나머지 합이 삼 더하기 삼, 육 되니까 이것도 나머지 합이 삼의 배수가 되도록 만든 거죠. 이런 숫자 구성을 우선 골라와요. 여기서 하나, 나머지가 이인 거에서 하나, 나머지가 영인 거에서 두 개. 이렇게 되는 건요. 나머지가 영인 건 둘 다 가져와야 되니까 있고, 나머지가 일인 거, 이인 거는 각각 하나씩 골라오는 게 일, 이일 수도 있고 일, 오일 수도 있고 사, 이, 사, 오. 총 네 종류가 있죠. 이 네 종류 곱하기 이것을 배열해서 네 자리 자연수로 만드는 건데 네 개를 배열한 거에서 제일 앞자리 영이 오는 경우 배열 방법을 빼는 것도 있죠. 사 팩토리얼 네 개 배열, 그 중에서 제일 앞에 영이 오는 경우 뒤에 세 개 나열하는 거 삼 팩토리얼 빼주면 돼요. 또는 제일 앞에 영이 안 되니까 세 개 중에 고르고 이제 나머지 세 개를 배열하는 거 삼 팩토리얼 이렇게 풀어도 돼요. 육, 삼, 십팔, 또 십팔이죠. 사 곱하기 십팔, 칠십이. 이 케이스는 일, 사, 이, 오. 나열하는 방법이 사 팩토리얼 이십사. 따라서 칠십이 더하기 이십사. 정답은 구십육, 오 번.